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우리의 삶과 가정 그리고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등산 동호회 이야기입니다. 그 모임에는 이십 년 넘게 함께 산을 오르는 회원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들이 한라산으로 오르는데 갑자기 회원이 쓰러졌습니다. 심장마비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팀에는 의사, 간호사, 응급구조사가 한 명씩 가까이 있었고 그들이 즉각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습니다. 다른 회원들은 일일구를 신고하고 들것을 만들고 헬기가 착륙할 수 있는 곳까지 환자를 옮겼습니다. 결국 그 회원은 살았습니다. 나중에 인터뷰에서 그 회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등산했다면 저는 죽었을 것입니다. 근데 함께였기 때, 함께였기, 였기에 저는 살 수 있었다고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혼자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교회 공동체를 부르셨고 서로 돕고 세워주고 함께 성장하도록 우리를 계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십육 장 말씀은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장은 단순한 인사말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성숙한 신앙 공동체가 어떻게 서로 세워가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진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이 보여준 이 세 가지 원리를 통해 진정으로 서로를 세워주는 신앙의 공동체를 모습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권면한 것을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아멘. 당시 초대교회는 여러 가지 진짜 위험한 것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제일 여러분, 우리 성도님은 잘 알고 있는 거짓 교사, 이단들, 교묘한 말로 순진한 성도들을 미혹했고 교회 안에서 분열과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 배만 섬기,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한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적하는 거짓 교사, 이단들의 특징은 명확하게 말해줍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그렇다게 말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유익만 추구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도 비슷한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변형신앙, 뭐 기복신앙, 값싼 은혜 강조, 거짓 진리의 복음을 가르침, 교회 안팎에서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무너뜨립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십구 절에서 이렇게 답을 제시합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는 말씀은 진리를 분별한 데는 지혜로워하지만 악을 행한 데는 서툴러 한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여 진리를 분별하는 그것을 우리는 키워야 합니다. 동시에 험담, 비방, 분열을 일으키는 일에는 절대 참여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랑 우리 성도님들, 진정한 사랑은 때로 불편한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그것을 지적하는 것이 바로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것이 바로 권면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십 절에서 놀라운 약속을 합니다. 우리 이십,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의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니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진리의 편에 서는 것은 때로 외롭고 힘들어 보여도 결국 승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것입니다. 두 번째 원리입니다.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사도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를 한 명 한 명씩 소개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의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단순히 내 동료들을 인사합니다 라고 하지 않고 각 사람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언급합니다.
각각의 이름에는 그들의 정체성과 사역, 헌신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이십이 절은 매우 특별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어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이 말씀 보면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더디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더디어는 사도 바울을 대신해 편지를 받아 적는 서기였습니다. 대부분의 고대 문서에서는 서기의 이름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림자처럼 조용하게 뒤에서 일하는 분, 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달랐습니다. 그는 더디어의 수고를 인정하고 그의 존재를 드러내면서 그의 영광을 돌릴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섬김은 귀하고 당신의 존재를 소중하며 당신도 그의 사역에서 중요한 일부입니다라고 메시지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에는 더 많은 이름이 등장하는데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스라도 형제 구아도 너에게 문안하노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 보면 세 사람이 등장하는데 가이오, 가이오도는 자신의 집을 교회로 개방한 사람이고 에스라도 고린도 시의 재무관입니다. 그리고 구아노는 평범한 성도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발견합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모든 사람을, 사람도 소중합니다. 재력으로 섬기는 사람, 사회지위로 행상한 사람, 그리고 이름도 없이 묵묵히 섬기는 평범한 성도까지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단순히 호칭의 이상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나는 당신을 바라봅니다. 당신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당신이 소중합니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이 이 편지를 받았을 때 그들은 아, 우리는 혼자가 아니구나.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도 한 가족이라는 것을 이 편지를 통해서 많은 감동을 받고 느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름으로 축복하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이름을 부르고 서로의 수고를 인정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을 경험하게 됩니다.
서로를 격려하며 축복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권면과 축복의 궁극적인 기초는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리를 제시합니다. 세 번째 원리입니다. 복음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성령으로 편지를 끝맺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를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인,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아멘. 사도 바울은 여기서 복음의 본질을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이 복음은 영세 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비밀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히 드러났고 모든 민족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강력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을까요? 왜 강조합니까? 이십육 절의 말씀에 다시 보면 능히 너희를 견고하게 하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복음이 우리를 견고하게 만듭니다. 무엇이 우리를 견고하게 만듭니까? 우리 의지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노력입니까? 아닙니다. 복음이 우리를 견고하게 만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은 우리의 정체성을 확립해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의롭다함을 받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자녀들입니다. 이 복음이 우리를 견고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신앙의 공동체는 복음 위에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우리의 관계가 단순히 친분이나 이해관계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같은 복음을 믿고 같은 주님을 섬기며 같은 소망을 품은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성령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공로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이 영광은 세세 무궁하도록 영원히 계속됩니다. 우리가 서로를 세우는 궁극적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리로, 진리로 서로를 권면한 것도 이름으로 축복을 한 것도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삶을 돌아보며 혹시 진리를 말해야 할 상황에서 침묵하지 있지는 않습니까? 묵묵히 섬기는 분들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복음이 아닌 다른 것에 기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우리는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사랑으로 진실을 말할 용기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우리 곁에 섬기는 분들에게 이름을 불러드리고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셋째, 다시 한번 복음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의 믿음의 그 길을 걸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교회 공동체를 부르셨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축복하며 함께 복음 위해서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의 각자 이 부르심에 응답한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교회 공동체를 부르셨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축복하며 함께 복음 위에 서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기도합시다. 또 기도하실 때 아픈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김보장 권사님, 유재선 선생님, 오기성 권사님, 김재행 권사님, 윤용욱 장로님, 이구대 집사님, 정명석 권사님, 조대현 장로님, 최영애 간사님, 현우와 아이를 위해 치료와 회복을 주시라고 아픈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또한 경제적 어려운 성도님들, 물질 어려운 성도님들, 관계 어려운 성도님들, 마음, 마음의 상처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오늘 주일 예배가 있습니다. 이 기도를 가지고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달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교회 공동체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담가 하나님의 우리가 섬기는 귀한 공동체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공동체를 부르신 가운데 우리 그 공동체 안에서, 안에서 서로를 권면하고 서로를 축복하며 함께 복을 위해서 서는 우리 함께 영광 올리는 우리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참 많은 위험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위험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더욱 나아가 우리의 축복을 다해서 그를 분별하여 하나님께 그 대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우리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한 마음을 기도합니다. 우리 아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로아 하나님께서 함께 주셔서 직접 찾아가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포까지 안수하셔서 깨끗이 치료하여 주셔서 하나님, 경제적 그리고 물질, 관계 어려움, 마음의 상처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성령께서 직접 찾아가서 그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더더 나아가 관계가 상처를 치료되어서 더더 서로 위로하며 서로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돼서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찬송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올릴 때 영광 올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아침에 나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가운데 더욱더 충만한 은혜를 베푸시고 축복을 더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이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함께 갈 믿음의 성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의 이름을 깨닫게 해주시고 소를 세워가는 성숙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로 권면할 수 있는 용기를, 용기와 지혜를 주시고 서로를 축복하는 마음을 주시고 묵묵히 섬긴 분들에게 기억하게 하시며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앞에 귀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복음 위에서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임을 고백합니다. 이 복음이 우리를 경고, 경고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며 함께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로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계속되기를 간구하며 우리의 삶이 그 영광에 드리는 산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김녕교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니 주여 하나님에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포까지 안수하여 그 아픈 곳곳에 강력하게 인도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예배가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시, 기름 부으심을 넘쳐 흐르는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목마른 영혼, 갈급한 영혼이 말씀을 채움받아 다윗처럼 기뻐 춤추며 은혜 받는 것처럼 오늘 주예배를 통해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 은혜 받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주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오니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늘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죽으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